창세기 49장 야곱의 유언과 죽음. 49장 1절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49장 2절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49장 3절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49장 4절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49장 5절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49장 6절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49장 7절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49장 8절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49장 9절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짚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49장 10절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49장 11절 그의 날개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49장 12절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49장 13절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 이리로다.
49장 14절 잇사 같은 양의 우리 사이에 그는 완전 건장한 락이로다. 49장 15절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49장 16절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49장 17절 단은 길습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49장 18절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49장 19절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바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49장 20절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49장 21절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발하는도다. 49장 22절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49장 23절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49장 24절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은 힘입음이라. 49장 25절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49장 26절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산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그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49장 27절 베냐민은 무릇듣는 일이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49장 28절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49장 29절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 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있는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49장 30절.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49장 31절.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49장 32절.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49장 33절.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네, 이상 창세기 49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49장 22절에서 26절. 요셉이 받은 축복. 여기에서 우리는 의인이 받게 되는 보상이 얼마만한 것인가를 깨닫게 된다. 1. 자손 번성의 축복을 받았다. 무성한 가지는 자손의 번창을 말하는데 그 가지가 담을 넘었다는 것은 요셉을 통한 두 지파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통해 그 자손이 퍼져나갈 것이라는 축복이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를 통해서 후에 여호수아, 더보라, 사무엘, 기드온, 입다 등 이스라엘 많은 지도자가 배출되었다. 이 보호와 인도하심의 축복을 받았다. 요셉은 강한 자에게 고난도 받으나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게 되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더욱 강대하게 되리라는 축복을 받았다. 우리에게는 환난이 없는 것보다는 닥치는 환난을 이기는 것이 더 필요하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친히 붙잡아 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는가. 3. 영육간의 복을 받았다. 야곱은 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복과 자손과 생산의 복을 주실 것을 빌었다. 더 이상 빌 복이 없어서 축복하지 못할 만큼 복을 빌어주셨다. 요셉은 오랜 고난의 세월 속에서도 의를 잃지 않고 신앙의 바른 모습을 지켰다. 이러므로 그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기억되어 그에 상응하는 복을 받은 것이다. 요셉이 일생을 정결한 의인으로 살아서 받은 축복처럼 우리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여야 하겠다.
49장 29절에서 33절. 야곱의 죽음이 주는 교훈. 야곱은 자신의 생애를 스스로 나그네 길이라고 표현했다. 야곱의 죽음이 주는 교훈을 살펴보자. 1. 남겨진 유산. 야곱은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다. 어려서부터 형의 장자권을 팥죽으로 빼앗았고 아버지를 속여 장자의 축복을 받기도 했으며 삼촌의 집에서 교묘한 방법으로 자신의 재산을 늘리기로 했다. 그렇게 해서 많은 것을 소유했던 야곱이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자녀에게 남겨주는 것은 물질이 아닌 신앙이었다. 이 언약에 대한 소망. 아브라함과 이삭과 자기에게 거듭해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은 가나안 땅이었다. 그는 비록 지금은 가나안을 떠나 애굽에서 눈을 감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의 자손들에게 그 땅을 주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시신을 가나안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해 줄 것을 부탁했다. 3. 부활에 대한 믿음. 야곱이 가나안 땅 막벨라 굴에 장사 지내 줄 것을 부탁한 것은 이 땅의 모든 생애가 끝날 때까지 영적 가나안 땅인 천국에서 부활할 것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그리스도를 통한 부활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있었음에 틀림없다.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죽음 앞에서 담대함과 평안함을 누릴 수 있다. 하늘의 세계에 대한 소망도 가지고 사는 성도는 이 땅의 것만 아니고 저 세상의 것도 위하여 힘써야 한다. 네, 이상 창세기 49장이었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아멘.